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 편에 계십니다. 늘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느헤미야 제4장 1절에서 14절까지는 말씀입니다. 호사다마라는 말이 있습니다. 좋은 일에는 꼭 마가 끼게 돼 있거든요. 예, 주의 일 좀 해보려고 그러면 꼭 시험의 요소도 있어요. 마귀가 역사해요. 그러니까 성령이 역사하고 성령의 부흥이 일어나면 마귀도 함께 부흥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 주일 할 때 언제나 저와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무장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주신 은혜로 지혜로 무장하고 그리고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순조하게 그 모든 역사들이 일어나고요, 이루어지고요. 여러 가지 악한 도전, 또 여러 가지 시험, 사탄의 역사, 또 장애물, 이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께서 다 제거해 주시죠. 평탄하게 순탄하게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중요한 건 하나님을 앞세워야 돼요. 하나님 앞에 가야 돼요. 기도보다 앞서지 말아야 돼요. 말씀보다 앞서지 말아야 돼요. 그러면 아름답게 이루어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셔서 지금 성벽들이 멋있게 지금 남녀노소 다 헌물 또 물질 헌신하면서 이렇게 아름답게 이루어지잖아요. 제사장 그룹이 먼저 앞장서서 뭐 이렇게 최선을 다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 보세요. 사마리아 사람, 산발랏이라고 하는 사마리아 사람, 그 다음에 도비야라고 하는 암몬 사람, 이 사람들이 방해를 하네요. 이렇게 자꾸. 어떡하면 좋아요. 그러면서 뭐 비웃고요. 그 다음에 뭐 저 사람들 뭐 저거 하루 만에 일을 마치려나 보다 그러면서 뭐 도비야는 그런 얘기를 해요. 3절에 보니까 아이고 얼마나 비리비리하게 허술하게 저 성벽을 세우는지요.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지겠네 그러면서 비웃습니다. 예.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방해가 있고 자꾸 이렇게 불편하게 하면, 예. 예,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죠. 무조건 기도하라고요. 우선 기도하라고요. 여기도 기도합니다. 여러분 4절에 보니까 우리 하나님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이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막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7절 말씀에도 보면요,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허물진 틈을 메꾸어 간다 함을 듣고 심히 분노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것을 요란하게 하자 도모합니다. 저거 다 허물어버리자, 치자, 이렇게 악하게 도모합니다. 이때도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9절에 보면 기도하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게 하는데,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가는 거예요. 기도하며 가는 거예요. 노동하는 게 아니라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일하는 거예요. 예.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백성들이 느헤미야에게 요구합니다. 뭐라고? 대적들이 위협을 가까이에서 백성들이 받게 되니까 느헤미야에게 성벽 재건을 멈추자. 그리고 얼른 자신들에게 돌아와라, 위험하니까. 그러자 느헤미야는 멈췄습니까? 아니에요. 백성 중 일부를 무장시킵니다. 그리고 배치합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크신 하나님만 바라보도록 해요. 오늘 본문 말씀에 저와 여러분들이 좀 주목해서 봐야 될 것은 14절 말씀입니다. 내가 돌아본 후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지극히 크고 두려우신 주를 두려워해라. 주를 기억하라. 여러분 따라서 하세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라. 여러분, 이게 믿음입니다. 오직 환경을 바라보지 않고 사람을 바라보지 않고 형편을 바라보지 않고 오직 주님께 눈을 떼지 않는 것이 이기는 길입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이 그걸 잘 못해요. 믿음이 부족해서 그렇죠. 바람과 풍랑을 보지 않고 주님만 물 위에 걸어오시는 예수님만 바라봤던 베드로는 물 위를 걸었잖아요. 그런데 <laughs> 바람과 풍랑을 바라보자 어떻게 됐어요? 풍덩 빠진 거예요. 물에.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주님만 바라보고 앞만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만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고 충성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주의 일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방해도 있습니다. 참 넘어가기 힘든 난관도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우소서. 하나님의 선하고 거룩한 역사를 이루소서. 오 주님, 맡겨드립니다. 믿음으로 기도로 돌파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담대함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믿음으로 돌파하시기를 축복합니다.